이게 이제 요, 요 제품 자체가 좀 그 발색이 좋아갖고 이게 생각보다 이게 효과적인 느낌들이 이제 많아서 써보시다 보면은 이제 좀 좋은 장점들이 많다는 거를 아실 겁니다. 이제 바다가 이제 이렇게 비치는 맛도 있고, 저 멀리 수평선으로 빠져, 빠져나가는 느낌도 이제 두툼하게. 그리고 요, 여기는 또 앞바다 쪽이니까 조금씩 파도 치는 맛도 있고, 앞쪽을 조금 터치라든가 이런 느낌들을 좀 자연스럽게 내주는, 좀 미디움을 좀 충분히 활용을 해, 해서 두툼한 느낌은 두툼한 느낌, 이런 것들을 이제 이렇게. 요 앞쪽은 이제 좀 이렇게 숲이지만 이렇게 하고, 저 바위들을 한 번 더.
감춰진 자리도 있고, 이쪽에 이제 좀 바위들이 좀 몇 개 있고, 이쪽까지도 이제 아마 그 현무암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느낌일 것이고요. 여기서는 비친 거고, 여기 해변 같은 느낌 자리와 이런 데를 좀 하고, 이런 거를 좀 해놓고, 그 다음에 이제 빼기에 약간 자연스러운 색감이 있는 이런 거가 이제 여기에서 이쪽도 좀 덮어주고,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밝은 자리가 아니라서 톤적으로 좀 언덕의 느낌이 자연스럽게 해주는 거. 여기 요쪽 요 일대도 거의 그 능선만 이렇게 있지, 실질적으로 여기가 다 중간 톤이거나 약간 어둠의 영역 자리예요. 그래서 이게 물감이 좋다는 거는 제가 다른 물감도 이제 다 써보지만 이렇게 어떤 이 가격에 대한 어떤 부분에서 보면 확실히 좀 가격이 있는 게 좋다, 이런 결, <laughs> 결론이 나는 것 같아요.
근데 이제 그 가격이 또, 어, 또 싸지만 또 그, 그, 그 이상의 효과를 발휘하는 그런 물건도 있고, 또 어느 정도 비싸지만 또 그거, 그러니까 또 비싸고 싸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가 자기에 맞는 어떤 재료를 선택하는 거, 그것도 아주 중요한 요소기도 해요. 그러니까 저는 이제 요, 요 물감이 이제 저랑은 잘 맞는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지금까지 다른 아크릴 물감들을 좀 많이 써보기도 했지만, 음, 얘랑은 이상하게 제가 그리는 그 느낌들이 자연스러울 만큼 맞는 게 있어요. 이렇게 하면서 이제, 예, 일단 모델링에 대한 그 물감 활용하는 거, 그리고 미디움, 겔 미디움이라고 그래요. 겔, 겔 미디움인데 뭐 모델링보다는 좀 엷고 연하고 뭐 이렇게 쓰는 데 있어서 그렇게 크게 불편함이 없었고, 그런 어떤 그거를 이제 알고 그리면 이제 좀 더 이렇게 좀 이 시연을 하면서도, 저도 사실은 이거를 뭐 맨날 그리는 게 아니니까 어떤 때는 수채화 그리고 어떤 때는 또 유화도 그리고, 그렇지만 이제 이렇게 이 제품이 이제 용도에 따라서 이제 어떤 정도 어떤 사람들한테 이게 참 어울릴까, 그런 것도 좀 가끔 생각도 하게 되고요. 가끔 좀 써보면 이제 또, 근데 이제 워낙 또 많은 재료들이 많아갖고 사실은 일일이 다 써보는 것도 쉬운 건 아니에요. 좀 흰색 느낌으로 좀 이렇게 파도 치는 느낌을 시원하게 이제 소리가 들릴 것 같은.
파도의 느낌이 이제 나는 거죠. 그리고 이쪽은 조금 어두운 느낌이 이제 여기 대상을 관찰을 꾸준하게 하면서 이제 대상의 색, 자연에 가까운 그 느낌들을 어떻게 연출할 수 있을까, 그런 것도 이제 좀 고민해보는 이런 능선들, 능선들에서 자연스러운 밀도까지도 이제 표현이 돼야 되고, 이렇게 언덕으로 올라가는 이런 느낌까지도 약간 모델링을 좀 이렇게 얹어갖고 또 그 느낌을 맞춰도 되고요. 음, 그래갖고 멀리 이제 그 산과 이런 느낌들이 이제 이렇게 어우러지는 상황을 이제 또 연출을 해보고요. 음, 실질적으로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보더라도 마티에르라든가 그런 것들은 아주 나름 이렇게 어떻게 쓰느냐, 어떤 재료들을 이제 어떻게 활용하느냐, 이런 거에서도 어, 그림을 그리는 데 있어서 자기만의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언덕 자리까지 저 멀리 또 이렇게 너무 많이 만져갖고 또 약간 좀 자연스러움이 좀 떨어지긴 했지만 이렇게 해놓고 이제 앞쪽은 이제 좀, 좀 진한, 진한 빌리디언과 또 이렇게 어두운 색깔들을 놓아서 어, 어떤 풀 느낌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좀 어두운 것도 좀 해주고, 일단 앞쪽은 이렇게 조금 빌리디언과 이제 샷 그린 쪽과 조금, 어, 이렇게 풀들을 내보내기 전에 조금은 좀 기본 색깔보다는 조금은 한두 톤 어두운 느낌의 톤을 이제 얹어주는 이런 자리에서는, 그러면서 조금씩 이제 밝, 밝게 끌어내는, 밝게 이제 그럼 노란 꽃도 있고 뭐 이제 여러 꽃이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이제 이쪽 자리에 이제 이런 색감들이 널려져 있다는 거. 아직까지는 이제 밝은 거를 이제 끌어내기는 좀 그렇고, 일단 가벼운 거부터. 어, 여기까지가 이제 꽃, 꽃들이 올라와 있어요. 일단 그 위치도 잡아주고, 그래서 이제 거의, 거의 여기까지, 거의, 거의 여기까지도 올라온 놈이 있고, 날도 더운데 이제 이렇게 좀 시원한 풍경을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겁니다. 이제 여기서부터 약간씩 이제 밝은 애들을 이제 좀 끄집어내 갖고, 요 연두색 느낌 아주 괜찮은데, 앞쪽에 좀 이렇게 약간 연두 느낌들을 좀 자연스럽게 내주면, 풀이 이렇게. 이렇게 이제 노란색이 들어오기 전 단계에서의 어떤 그 이파리들을, 이파리가 이제 뭐 이렇게 녹색만 있는 게 아니고 약간 좀 시들은 어떤 갈색 느낌도 있을 거고, 그런 거를 이제 또 연출도 해주시고요. 일단 기본적인 하늘과 이제 이 느낌들이 이만큼 이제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앞쪽을 좀 이제 앞쪽의 밀도와 그 분위기들을 이제 연출을 해야 하는, 그래서 이제 좀 튀는 애들, 튀는 애들을 좀, 좀 이렇게 정리시켜주고, 세 보이는 애들을 이제 좀 조금씩 차분하게 이제 눌러주는 것도 필요하고요. 요래놓고 이제 여기에는 이제 또 약간 보라끼, 밝은 보라끼의 어, 느낌들이 좀 퍼져 있어서 그 느낌도 한번 좀, 네, 먼저 밝은 보라끼의 느낌들을 포착을 해서 그려보겠습니다.
음, 음. 약간 보라색 이파리, 이파리가 한 네 개짜리인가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여기요. 좀 앞쪽은 이렇게 좀 이파리들을 좀 조금 개수를 실 정도로 표현을 해야 하는 거고요. 음. 그리고 뒤쪽은 좀 개수도 개수지만 이제 그 덩어리의 느낌을 내주는. 그래 놓고 이제 좀 얘네들을 좀 닦아서 빨아갖고 화이트 색감을 이제 앞쪽에 제일, 여기가 제일 막강하니까 이제 흰색 느낌과 이런 것들이 좀 잘 어울려지면서 이제 꽃의 자연스러움이 이제 드러나는, 여기에 또 한 뭉치가 있어갖고 그 뭉치에 대한 음, <clears throat> 이쪽도 약간 그런 뭉치를 좀 주고, 이쪽도.